안녕하세요, 혜강호자입니다. 현대차 주식입니다. 현대차 주가 오늘 4% 넘는 상승 그림들이 나타나고 있고요. 이제 곧 동시호가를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 한 4% 정도 수준에서 마감을 앞두고 있는데요. 현대차 오늘 오전부터 기사 뉴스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 수소차 관련된 부분들, 생태계를 확장에 나선다라는 내용들 가지고 오늘 중점적으로 좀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현대차가 앞으로 미래차로 가는 과정에서 SDV라고 하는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진화하는 자동차에 대해서도 좀 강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SDV에 대한 내용들, 자, 여기 줄임말이죠. 자, 결국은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갈 수밖에 없는 미래차 중심으로 가고 있는 우리 현대차를 제가 좀 강조드리고 싶은데, 앞에서 우리 현대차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 결국은 작은 모바일 휴대폰들이 결국은 자동차로 가는 거고요. 자동차에서 좀 더 진화된 우리 자동 휴대폰도 개별적으로 개인들이 소비하고 있고요. 그렇죠? 소유를 하고 있는데 보통 많게는 2개, 3개 소유하고 있죠. 휴대폰, 모바일. 자동차는요. 이것도 역시나 마찬가지죠. 집집마다 다 다르겠습니다만, 네, 많게는 2대, 3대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네. 앞으로 로봇까지 진화되는 거죠. 로봇. 네. 로봇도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 소유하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결국은 진화되는 과정에서 자동차 분야인 우리 현대차가 결국은 이 중심에 서서 이 진화하는 과정에서 결국 현대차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겠죠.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게 결국은 소프트웨어라고 보는 겁니다. 예. 현대차가 그 부분에 있어서 놓치지 않고 앞으로 미래를 잘 달려가길 우리는 기대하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유튜브 영상이라든가 여러 가지 내용들은 있습니다만 간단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 요 부분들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결국은 차량 플랫폼, 전기 전자 아키텍처 부분하고 여기 이제 소프트웨어 플랫폼, 그다음에 데이터 플랫폼 등등 해가지고 현대차 그룹에서 적극적으로 앞으로 이 분야를 키워가겠다라는 거고요. 이 분야를 결국은 우리 현대차에 결국은 접목시키겠다라는 거예요. 네, 지금 현재 이제 나와 있는 내용들로 보면요, 2025년까지 지금 현재 내연기관뿐만 아니라 전기차, 수소차, 앞으로 미래차에 다 접목시키겠다라는 얘기고요. 그러면 이렇게 집중적으로 투자를 진행해서 현대차의 미래차로 가는 이 과정에서 결국은 당분간은 투자하느라고 당분간은 투자하는 과정에서 비용이 발생되고 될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근데 이런 부분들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결국은 안정적으로 현대차의 수익성으로 돌아올 것이다. 결국은 소프트웨어 부분들은 향후에 이거는 제 생각입니다만 현대차가 단순히 그냥 차량을 판매하는 것뿐만 아니라 거기에서 소프트웨어로 판매되는 결국 이 소프트웨어 부분들을 지속적으로 우리 그 테슬라와 같은 느낌으로요. 투자 여러분들 소프트웨어를 중간중간에 업데이트하거나 우리 그 휴대폰 모바일하고 똑같습니다. 중간중간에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하거나 그 과정에서 차량 성능을 좀 더 극적으로 좀 더 확대하거나 기능을 좀 더 다양하게 하는 그런 과정들이 벌어지는데, 결국은 이 과정에서 아마도 구독 서비스 형태로 가지 않을까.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차량 구매뿐만 아니라 구매에서 플러스 알파로 이 차량을 소유하고 이용하는 과정에서 결국은 꾸준하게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해야 되는 상황들, 결국은 그걸 통해서 구독 서비스를 통해서 현대차가 추가적인 부가적인 알파 수익을 만들어가지 않을까라고 하는 저의 <laughs> 생각입니다. 네, 장기적으로 그럴 가능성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저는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이 부분은 말씀드리겠고, 오전에 일단 나와 있는 내용들 좀 간단하게 보면요. 현대자동차하고 이제 KD운송그룹, SKENS인데, KD운송그룹은 다들 아시겠지만 우리 보통 대중교통 이용하는 그 버스 그룹 회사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회사하고의 그 협업을 통해서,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예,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자, 전국 18개 여객 운수사와 약 5,000대 버스를 보유한 국내 최대 운송기업 KD운송기업 그룹하고 협업을 통해서 어떻게 하겠다? 네, 수소버스 도입을 적극적으로 나서겠다. 이 부분입니다. 예, 결국은 그래서 수도권 운행 중심인 대중교통 버스를 1000대를 친환경 수소버스로 일단은 빠르게 좀 대체를 하겠다라는 내용이고요. 이런 부분들을 이제 발전 계획을 이렇게 좀 이렇게 밝혔습니다. 중요한 건 단계적으로 어쨌든 이 부분들이 적극적으로 좀 반영이 될 거고, 2027년도까지 수소버스 도입을 완료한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1000대의 수소버스로 이제 전환한다는 내용인데, 결국은 뭐 미래로 가는 방향성은 뭐 뚜렷하다라고 보고 있죠. 그래서 하이브리드도 하이브리드지만 이렇게 수소 모빌리티, 수소와 관련되어 있는 수소차 시대로 결국 가는 과정에서 현대차가 이 분야에서 적극적으로 지금 투자를 단행하고 있다. 앞에서 현대모비스와의 양수도 계약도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죠. 현대차는 분명히 이쪽으로 적극적으로 앞으로도 투자를 계속적으로 단행할 거기 때문에 뭐 계속적으로 이런 관련된 내용들은 나올 겁니다. 예, 결국은 당분간은 현대차가 계속적으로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부담감이지만 미래를 놓고 봤을 때는 결국 현대차가 이쪽에서 매출과 영업이익을 끌어낼 거기 때문에 저는 더 적극적으로 봐야 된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볼륨 자체가 커지기 때문에 예를 들면 이겁니다. 기존의 내연기관차, 그쵸? 그 다음에 전기차, 여기에서 플러스 이제 하이브리드로 갔다가 이제 수소차, 이렇게 미래로 가는 이 과정에서 결국 내연기관 비중이 점차적으로 줄어들면서 미래로 가는 이 미래차 기준으로 점차적으로 비중 자체가 계속적으로 확대될 거 아닙니까? 그쵸? 이 과정에서 결국은 크게 볼륨이 커질 거다라고 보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현대차는 지금의 주가 수준 대비해서는 앞으로 30만원, 40만원 그 이상도 분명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대표적인 주식이다라고 좀 말씀드리겠고요. 추가적으로도 한 가지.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우리 같이 함께 하고 계시니까 이런 것들도 또 우리 다 알고 가셔야 돼요. 투자분들. 액면가 한번 보세요. 액면가. 액면가 5,000원이거든요. 나중에 투자자분들 이거 액면 분할도 기대를 한번 해보세요. 예, 액면 분할 기대를 분명히 하셔야 됩니다. 이거 반드시 액면 분할을 합니다. 현대차는 나중에 분명히 할 거예요. 예, 언제라고 딱 부러지게 제가 언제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지만 주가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액면 분할에 대한 기대감들이 계속적으로 높아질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과거에 삼성전자나 다른 주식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투자 여러분들. 예, 다 그래 왔어요. 그런데 현대차가 생각보다 많이 못 올라갔고 그동안에 만년 저평가 주식으로 눌러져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지금 얘기가 안 나오는 것 뿐이지 나중에 반드시 나온다. 투자 여러분들 꼭 기대감을 가지시고 파이팅 하시고 힘내십시오. 특히 현대차 주주분들 자금력 가지고 계신 분들 이거 계속적으로 보유하고 계신 분들 많잖아요. 예, 쭉쭉쭉 그냥 밀고 나가세요. 예, 신규 매수도 가능하다는 얘기 계속 제가 말씀드리고 있고 비중 확대 계속적으로 괜찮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분기배당, 그리고 나중에 어떻게 우리 현대차가 또 진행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계속적으로 주주 환원 정책을 펴나가고 있기 때문에 자사주 소각이라든가 또는 배당금 확대, 배당 성향들이 계속적으로 늘어날 수 있겠죠. 이런 상황들이 지속적으로 벌어지면 현대차 주식을 안 살 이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예. 그러면 계속적으로 사게 되겠죠. 신규 투자도 계속적으로 늘어날 거고요. 네. 그리고 제가 또 한번 말씀드렸지만 value 프로그램 관련돼서 ETF 상품이 상장되게 되면 대표적으로 현대차가 거기에 주요 비중을 차지하고 들어갈 거예요. 패시브 자금들이 또 신규로 또 들어가는 거예요. 현대차 부담 가질 이유가 있나요, 투자 여러분들? 네. 이유가 있습니까? 이렇게 흔들면서 올라갈 거라는 거, 이거 예상하고 전망할 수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투자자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하시면서 구독 함께 하시면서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계속적으로 이익이 되는 영상들, 투자 여러분들에게 좋은 내용들 앞으로도 꾸준하게 의견 드릴 겁니다. 현대차가 결국은 3, 40만 원 이상으로 넘어가는 과정들, 나중에 더 크게 올라가는 과정에서 적정 주가 수준 이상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30만 원은 그냥 우습게 넘어가는 겁니다, 투자 여러분들. 우리가 30만 원만 바라보고 투자할 것 같으면 현대차 요거 30만 원 가봐야 이거 몇 퍼센트입니까? 한번 보죠. 요 정도 수준에서 현대차 올라가 봐야 뭐 20%예요. 현대차 20% 먹으려고 투자하는 거 아니잖아요. 예. 물론 지금 많은 투자 여러분들이 현대차를 수익 중에 있겠습니다만 더 가져가야 된다라는 거 제가 항상 말씀드리겠고, 더 높은 곳을 바라보고 가세요. 현대차는 분명히 고평가로 갈 수 있는 주식입니다. 지금은 만년 저평가 주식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고평가 수준으로 올라갈 수 있는 대표적인 주식이다. 예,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밀어주고 있고, 또 현대차도 열심히 달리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주주환원 정책들이라든가 여러 가지 투자도 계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거기 때문에 걱정할 부분은 없다라고 좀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럼 이제 결론 지을겠습니다. 예, 결론을 지을 텐데, 그러면 현대차가 지금 과정에서 우리가 더 많이 내려가기보다는, 이거 더 내려가면 이건 무조건 thank you고요. 감사하고요. 밑에서 계속적으로 받아갈 수 있는, 싸게 받을 수 있는 기회니까. 그런데 이제 우리가 SK 하이닉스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우횡보하면서 우상향하는 그림들을 말씀드렸는데, 기아도 다 마찬가지예요. 비슷하게 갈 건데, 그러면 현대차가 이렇게 갈 때 그 밑에 단에 있는 관련돼 있는 현대차에 계속적으로 납품 공급하고 있는 벤더사들이 있죠. 제가 계속적으로 주목하라 그랬죠. 그쪽에서 변동성이 더 크게 앞으로도 나올 거예요. 더 크게 분명히 나올 겁니다. 뭐 현대위라든가 뭐 또 화신이라든가 뭐 성우하이텍이라든가 등등등 관련돼 있는 부품사들 있죠. 더 많이 갈 가능성이 높아요, 투자 여러분들. 물론 그런 주식들을 제가 다 언급드리진 않습니다만 몇 가지 종목들 위주로만 일단은 먼저 말씀드리는 거고요. 현대차가 지금 시장을 주도할 것으로 저는 보고 있어요. 오늘 코스피 지수가 이렇게 1% 올라가고 있는데 오늘 그동안 움직이지 않았었던 삼성전자가 움직였기 때문에 좋은 그림들 나오고 있는 거고요. 코스피 지수 제가 앞에서 지수 설명도 영상으로 올려드렸는데 3000포인트까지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보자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그 올라가는 과정에서 결국은 누구? 네, 우리 현대차가 주도할 가능성이 매우 높지 않겠느냐. 주도주입니다. 주도주. 지금 현재 시장을 이끌고 있는 주도주예요. 삼성전자도 지금 이렇게 치고 나가지 못하고 있어요. 큰 틀에서 추세로 놓고 보면요. 자, 시가총액 이제 마지막 정리할게요. 시가총액 상위 주식 한번 보세요. 삼성전자 한번 보세요. 큰 틀에서 60 추세선으로 보시면 됩니다. 장기 60 추세선 파란색 선이에요. SK하이닉스입니다. LG엔솔이에요. 삼성바이오로직스입니다. 삼바. 현대차입니다. 기아입니다. 기아. 셀트리온, 포스코홀딩스. 일단은 상위 주식들 가운데서 넘버 10 종목들 한번 보세요. 그 중에서 몇 종목들 제외하면 현대차가 실질적으로는 주도주적으로 지금 치고 나가고 있는 거예요. 네. 반도체 주식 쪽에서는 SK하이닉스가 어쨌든 시장을 좀 이끌어가고 있고요. 삼성전자가 우리 형님이 하지 못하는 걸 SK하이닉스가 지금 어쨌든 밑에서 잘 받아주고 있고 시세가 잘 나오고 있어요. 현대차, 자동차 쪽에서는 이렇게 강하게 치고 나갈 수 있는 대표적인 대장 주식이다. 그러면 코스피 지수 상승할 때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도 당연히 가겠지만 우리 현대차도 싱싱 달릴 거다라고 보는 거예요. 자, 수소 생태계에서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우리 현대차, 결국은 이런 과정에서 좋은 매출과 영업이익들이 나올 수 있는 건 결국은 기본적으로 우리 국내 내수 시장을 토대로 만들어지는 거고, 그 토대로 해외 시장에서도 역시나 우리 현대차가 잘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걱정할 부분이 없다. 구독, 좋아요 함께 하시면서요, 현대차에 대한 불확실성을 떨쳐내시고 조금 더 자신감 있게 투자 여러분들 자신감 있게 투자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도 매매 타점들, 신호 의견들 지속적으로 드릴 겁니다만 걱정할 게 없다. 편안하게 타점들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되겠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